네, 안녕하세요. 오크밸리 스키 강습을 하고 있는 서기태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스키 타는 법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요. 스키 타는 법의 기초는요, 일단 리프트를 타야 됩니다. 그래서 리프트 타는 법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리프트 타는 법은요, 어렵지 않습니다. 줄 쓴 다음에 의자에 앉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열릴 거예요. 얘가 열리면 출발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네. 얘가 열리면 출발. 이 의자 하기. 자기 자리 보고 앉으셔야 됩니다. 자기 자리를 보고 앉아주세요. 앉아봐 드립니다. 우와, 우와. 멈췄어. <laughs> 자, 멈췄네요. 네. 리프트 탈 때 주의사항은 뭐냐면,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안전바. 이 안전바가 옆에 있는 사람들이 천천히 내리지 않고 빠르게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빠르게 내리게 되면 잘못하면 여기 이렇게 찍혀요. 그래서 많이 다칩니다. 그래서 요거 조심하셔야 되고, 여기에 내 다리나 손이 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뒤에 자기 자리를 보고 앉으라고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래야지만 이쪽에 내 다리나 손이 가지 않아요. 네. 사람들이 이 안전바를 천천히 내리지 않습니다. 빠르게 확 내릴 거예요. 특히 초급 슬로프 같은 경우에는 더 심합니다. 중급은 그래도 어느 정도 교육을 받고 오신 분들, 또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초급 같은 경우에는 이걸 빠르게 확 내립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여긴 중급입니다. 저 올라가서 풀어보게 second turn, parallel turn, short turn 이런 식으로 한번 보여드릴까, 잘생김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고글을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글 쓰면 미남이에요. 아, 좋아요. 자, 작년에도 그렇고, 그 저번에도 그랬지만 항상 혼자 타고 있어요. 예, 스키도 혼자 타고요. 예, 혼자 타야 스키가 실력이 늡니다. <laughs> 커플죠. 예, 김밥천국이에요. 중급 슬로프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초보자분들은 오지 마시고요. 예, 절대로 초보자분들은 오시면 안 됩니다. 어떤 유형이 있냐면, 특히 이제 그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친구 따라 많이 와요. 친구 따라 오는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구릅니다. 여기서. 그리고 오자고 먼저 했던 그 친구는 먼저 내려가요. 그리고 처음 타는 그 친구는 내려가지 못해서 안절부절하면서 거의 구르다시피 하면서 내려가죠. 같이 오자고 먼저 말을 걸었던 그 친구는 기도 잘 못하기 때문에 누굴 이렇게 태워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못 되죠. 그렇기 때문에 친구 따라 오시면 안 됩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친구 따라서 중급에 오지 마세요. 네, 친구 따라 중급에 오시는 것은 고생을 자처하시는 길이고요. 중급에서 스키를 벗고 내려가시는 게 가장 안전하십니다. 내가 여기를 못 내려가겠다 싶으면 억지로 내려가지 마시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리프트 하행을 이용하시는 거예요. 리프트 타고 내려가는 방법, 이거 타고 내려가세요. 예. 두 번째는 이제 patrol 부르는 방법이 있고요. 세 번째는 걸어 내려가셔야 됩니다. 근데 첫 번째나 두 번째는 잘 안 해줘요, 스키장에서. 왜냐면 그걸 다 해주면은 스키장이 굉장히 바쁘겠죠. 예, 그래서 걸어 내려가거나 자기 스스로 와서 내려가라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되는지는 제가 이제 댓글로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laughs> 너도 나도 다 알면 이게 노하우가 아니잖아요. 내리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네요. 좀 있으면 내릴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자, 저기 녹색 금을 지나면 내릴 거고요. 스키를 얘를 옆으로 해줘야 돼. 그래 얘가 안전바가 올라옵니다. 자, 너무 먼저 드시면 안 돼요. 다른 사람들 무서워하니까. 안전바는 수동입니다. 스키 11자, 허리 숙이고.
일어나시 저한테 한번 주세요.
자, 됩니다. 네, 여기는 강원도 원주에 있는 오크밸리 스키장이고요. 네, 중급 슬로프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네, 여기를 못 내려가겠다 싶으면 내려가지 마세요. 네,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초급에서 연습이 안 된 상태로 오시게 되면 여기 중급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네, 어리석은 행동이니까 절대로 중급을 교육 없이 내려오지 마세요. 네, 친구 따라오지 마세요. 자, 제가 알려드릴 건 뭐냐면, 먼저 full hop again, 그리고 ten turn, parallel turn, short turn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스키를 타는 방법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이제 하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스키를 안전하게 타는 노하우, 그걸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은 이겁니다. 뒤에 확인. 항상 뒷사람을 확인한 다음에 출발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 좀 내려가 보자. 자, 지금 보시면 저렇게 내려가시는 부분도 있잖아요. A자로. 중급에서는 저렇게 A자로 안 멈춥니다. 그래서 꼬마 아이들이 멈추는 거 어설프게 배우고 왔다가 직하강을 하는 이유가 저런 경우예요. 속도 제어가 안 돼요, 여기서는. 아시겠죠? 네. 자, 한번 시작해보죠. 먼저 프로보겐입니다. 항상 출발하기 전에는 뒤에 한번 확인하세요. 뒤에 누굴 확인하냐면 이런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자신감 없이 가는 사람, 후, 후, 후 이런 사람들. 딱 봐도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직하강 내 뒤로 올 수가 있습니다. 직하강을 하면서 브레이크 못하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이 있는지 한번 체크하고요. 두 번째는 빠르게 내려오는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회전을 하기 때문에 누가 뒤에서 빠르게 내려오는 경우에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충돌 위험이 있어요. 우리는 회전을 하니까 뒤에서 누가 확 내려오면 위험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뒤를 보시고 그런 사람이 있는지 체크하고 나서 없으면 출발. 습관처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가지 말자. 공식이에요, 공식. 출발 전에 뒤 확인. 가운데 가지 말자. 출발하시면 됩니다. 자, 뒤 한번 볼까요? 이상 없습니다. 오늘 날씨 아주 좋고요. 아주 저의 마음을 보는 것처럼 날씨가 아주 맑습니다. 먼저 프로보겐은 보시죠. 이걸 좀 늘려볼까요? 프로보겐입니다. 프로보겐. 프로보겐의 가장 큰 포인트는 A자 스탠스를 유지하는 겁니다. 스탠스. 스탠스라는 건 이 앞에 간격을 말하는 거고요. 앞에 간격이 주먹 2개 정도를 항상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외경은 두지 않고요. 외경은 그냥 자연스러운 외경이에요. 슬로프가 내리막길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깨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쪽으로 아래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하시면 되고요. 뒤에 지금 약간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제가 항상 턴을 하면서 뒤랑 보거든요. 한 명 또 내려오네요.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무서워요. 이상 없는 것 같아요. 저분. 저 사람이었어요. 저분이, 지금 또 한 명 있네요. 네. 약간 이제 뒤에 오는 사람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 사람이 더 무섭습니다. 자, 프로보겐은 A자 스탠스를 유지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Up down 확실하게. Up down은 확실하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스탠스 해볼까요? 자, 스탠스는 후반부, 전반부, 중반부가 있는데, 어휴, 후반부 해볼까요?
자, 전반부 해볼게요. 전반부. 자, 전반부는요, 스키가 내려오기 전부터 붙여주고 다운 주는 그런 방법입니다. A자 만들고 붙이고 내려오면 다운죠. A자 만들어 붙이고 다운죠. A자 만들고 붙이고 다운죠. 가운데로 가지 마세요. 가운데로. 자, up, check, 내려오면 down. Up, check, down. Up, check, 내려오면 down. Up, check, 내려오면 down. Up, check, 내려오면 down. Up, check, down. 자, pedal turn은 몸턴을 하지 마세요. 몸턴. 몸을 이렇게 풀어가지고 하는 이런 몸턴을 하지 않도록 연습.